삼십팔 번. 삼십칠 번이 주제가 진부했다면 삼십팔 번은 주제가 어, 아주 참신해. 주제가. 출제 확률이 높아요. 삼십팔 번. 자, 삼십팔 번, 삼십구 번은 삽입 문제야. 그래서 배열 문제보다는 어, 한참 어렵죠. 어제 은서가 갑자기 선생님 근데 질문 있어요. 그래. 뭐야? 근데 삽입이랑 배열이 뭐가 달라요? 일 년 반 만에 질문을. 야, 선생님한테 일 년 반 이상 배웠는데 삽입이랑 배열 문제가 뭐가 다르냐 그래서 선생님 어제 깜짝 놀랐어. 우리 은서 참. 삼십팔 번. 이 문장이 원래 어디에 삽입돼야 되느냐? 순서 문제 중에서 배열이 있고 삽입이 있는데 삽입이 훨씬 더 어렵죠. 물론 어떤 친구들은 배열이 더 어렵다고 얘기하는데 어, 일반적으로 봤을 때 삽입이 정답률이 더 낮으니까 이게 더 어렵다고 봐야죠. 오케이. 방법은 똑같아. 연결어나 지시어 갖고 푸는 거야. In terms of. 자, 주어진 문장을 보니까 in terms of. 세 단어로 이루어진 전치사야. 많이 사용되는 전치사예요. 직역을 해볼게. 여기서 terms는 조건이란 뜻이거든. 뭐의 조건 속에서 직역하면 그렇지. 그래서 이게 뭐뭐라는 면에서, 뭐뭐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해석해줘. 아주 많이 사용되는 전치사구예요. In terms of. Overall은 다음 문제에도 나와. Overall은 형용사로도 쓸 수 있고 부사로도 쓸 수 있거든. 형용사일 때는 전반적인, 전체적인, 부사일 때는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그런 뜻이야. 전반적인 가치라는 면에서 뭐에? 자동차에. Automobile, 자동차죠. 자동차를 automobile이라고 하는 거야. 자동차의 전반적인, 전체적인 가치라는 측면에서 볼 때 당신은 운전할 수가 없다. Without tire. 자동차에 타이어가 없이는, 타이어가 없으면 차가 움직일 수가 없잖아. 자, 근데 이 타이어를 요새 얘들아 이렇게도 많이 해서 특히 영국 영화에서는 이렇게 써요. 타이어를. 어? 발음 똑같아. 이 타이어가 이게 지치게 하다, 피곤하게 하다 이런 동사로 유명하니까 얘랑 구별하기 위해서 그런 건지 하여튼 영국 영화에서는 타이어를 다 이렇게 써요. 둘 다 맞는 거지만 미국 영화에서는 주로 이걸 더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이것도 요새 많이 쓰는, 영국 영화는 뭐 거의 압도적으로 이걸 쓰더라고. 타이어. 자동차 타이어 없이 운전할 수가 없다. 하지만 당신은 운전할 수가 있다. Without cup holder. 컵 받침. 그리고 portable이 뭐야? Port가 운반하다지. 운반할 수 있는 거 휴대용의 그 말이야. Portable은 휴대용 technology dock. Dock가 뭐냐 얘들아? 받침대, 거치대니까 어 왜 자동차에 보면 이렇게 휴대폰 거치하는 거 있잖아. 아, 엄마들 뭐 내비 같은 거 하실 때 있잖아. 그 스마트폰에 있는 그 내비 사용하실 때 이렇게 어, 놓은 거 있지. 휴대폰 거치대를 말하는 거야. Portable Technology Dock. 커피 같은 거 그런 컵 받침과 그다음 어, 휴대폰이나 아니면 뭐 태블릿 이런 거 받침대 없이는 운전할 수가 있다. 그런 거 없이 운전할 수 있잖아. 그치? 여기까지 상식적인 얘기죠. 이 문장이 어디 들어가야 되냔 말이야. Some resources, 어떤 자원들, 몇몇 자원들, 그리고 몇몇 결정들 또는 몇몇 활동들, 이런 것들은 중요해. 그리고 부연을 했어. 매우 가치가 있어. highly는 very라고 그랬지. 매우 가치가 있어. 평균적으로는. 문제가 뭐냐면 평균적으로야. 평균적으로. 늘 그런 게 아니라 평균적으로 매우 가치가 있어. 어떤 자원들, 어떤 결정들, 어떤 활동들은 중요하다. 즉 매우 가치가 있다. 평균적으로는. While 반면에 others 대명사지. 이 others는 other resources, other decisions or other activities를 가리키는 거야. 반면에 다른 자원들, 다른 결정들, 다른 활동들은 are pivotal. 이 단어 처음 봤을 거야. pivot이라는 단어가 뭐냐면 이게 회전축이에요. 기계의 회전축이야. 자동차의 회전축이 있잖아. 회전축. 이 회전축에 바퀴가 달려있는 거야. 야, 회전축이 없으면 바퀴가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냐? 회전축이 회전하지 않으면 바퀴가 움직여? 안 움직이지? 그죠? 더 중요한 거지 이거는. 피벗이 회전축인데 회전축, 중추. 여기다가 A를 붙이면 회전축의, 중추의. 그래서 중추적이란 말이야. 중추적인 거. 중추적인 거는 중요한 것 그 이상이지. 어? 반면에 다른 것들은 중추적이다. 즉 작은 변화, 조그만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 더 중요한 거야. 여기 앞에서 중요하다고 그랬죠? Pivotal은 더 중요한 거야. More important. 여기서 이게 이런 의미로 쓰인 거야. 어떤 자원들, 결정들, 활동들은 중요해. 반면에 다른 또 자원들, 결정들, 활동들은 더 중요해. 즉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어. 자, 이 전제로 이걸 깔았단 말이야. Consider 그래놓고 이제 예를 든 거죠. 여기 만약에 연결을 집어넣는다면 for example이야. 예를 들어서 고려해봐라. 고려해봐라.
Consider의 목적어 자리에 뭐가 왔어? 의문사 절이 왔죠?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절이 목적어 자리에 왔단 말이야. 의문사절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올 때 의주동 알지? 고려해봐. 뭐를? 목적어 자리에 어떻게 두 개의 구성 요소들, 부품이야. 그러니까 자동차의 두 가지 구성 요소들이 어떻게 관련이 있는지. Relate는 관련시키다라는 뜻도 있지만 관련되다라는 뜻도 있어. 소비자의 구매 결정에. 자동차 살 때 어떤 자동차 살까? 자동차의 구매 결정에 있어서 자동차의 두 가지 구성 요소들이 어떻게 관련이 있는지를 고려해보래. 자, 그 두 가지 구성 요소가 뭐야? 하나는 자동차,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실내 디자인이야. 타이어랑 실내 디자인. 타이어를 보고 차를 결정할 것인가? 실내 디자인을 보고 차를 결정할 것인가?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당연히 실내 디자인을 보고 결정을 하지. 실내를 보고서. 어? 아니 왜? 타이어가 없으면 차가 움직이지 않는데 왜 타이어를 보고 결정을 안 하고 사람들은 실내를 보고 결정할까? 어? 오디오가 얼마나 좋은 게 있는지, 그 안에 또 어? 시트가 가죽 시트인지 뭐 이런 거 다 본단 말이야, 일일이. 어? 여기도 있겠지만 어? 이 컵 홀더가 몇 개 있는지, 요새는 충전 포트가 몇 개 있는지까지 다 이렇게 그런 거 편의사항들 그런 걸 보고 결정하죠. 아니 왜? 타이어가 더 중요한 건데, 타이어가 없으면 차가 안 가는데. 타이어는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야. 타이어는 당연히 어? 당연히 좋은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타이어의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대부분의 자동차에 달려있는 타이어가 거의 대동소이하다고 생각하는 거란 말이야. 일반 소비자들이. 일반 이걸 생각하면 돼. 우리 물과 공기 없으면 못 살지. 물과 공기는 얼마나 중요한 거야. 근데 우리는 물과 공기를 갖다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와, 너무 당연한 거니까. 늘 있는 거니까. 똑같은 거야. 그래서 완전히 있잖아. 얘들아. 소재가 굉장히 기발하단 말이야. 위에서 자동차의 전반적인 가치란 측면에서 타이어 없이 운전할 수 없지만 이런 실내 디자인 없이 운전할 수 있거든. 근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동차를 갖다 선택할 때 이런 실내 디자인 이걸 보고 선택한단 말이에요. 역설적으로. Which 선택 의문사죠. Which가 무조건 관계대명사 아니야. Which가 관계대명사 할 때는 앞에 선행사가 있을 때죠. 선택 의문사 어떤 것. 왜 여기다 which를 썼어? What 쓰면 안 돼요. 자, 이 둘 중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잖아. 타이어랑 실내 디자인 중에서. 그럴 때 which 쓰는 거야. 자, 그 둘 중에 어떤 것이 더해줄까? 더 많은 가치를 평균적으로. 자, 평균적으로 해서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는 타이어의 타이어겠죠. 어떤 것이 평균적으로 더 많은 가치를 더해줄까? 아까 평균적으로라고 했지? 평균적으로 중요하고 pivotal은 더 중요한 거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타이어는 important한 거고 인테리어 디자인은 pivotal한 거야. 자, 이 둘 중에서 어떤 것이 평균적으로 더 많은 가치를 더해줄까? 당연히 the tires. 타이어다. 질문에 대한 답이죠. 타이어다.
They, 그것들, 타이어들을 가리키니까 they가 가리키는 게 바로 앞에 있는 타이어를 가리키니까 일 번이 답이 될 수 없죠. 대명사가 가리키는 건 바로 앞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자, 이 문제는 삽입 문제였으니까 배열 문제로 바꾸겠지. 배열은 삽입으로, 삽입은 배열로. 배열. They, 그것들, 타이어들은 필수적이야. 타이어가 없으면 운전이 안 돼. 그 차의 능력, 어떤 능력? 움직일 능력. 어빌리티 뒤에 나오는 to부정사는 무조건 형용사야. 그리고 그것들, 타이어들은 임팩트, 영향을 줘. 뭐에 영향을 줘? 안전과 차의 주행 능력 둘 다에 영향을 준단 말이야. both라는 부사는 and라는 접속사랑 상관, 상관 접사죠. 꼭 both는 and랑만 쓰이는 거야. both랑 and는 붙어 다니는 거 항상 상관 접속사. Yet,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대개 보면 이렇게 그러나가 들어있는 문장을 삽입 문장으로 주잖아. 요새 그렇지 않다 그랬죠. 오늘 두 문제 다 있지. 이번에 여러분 구월 달에만 구월 이번 학평에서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삽입 문제 둘 다 있지. 연결어나 지시어가 없는 문장이 삽입됐어. 그래서 그게 유행이라고 그랬죠. 원래 삽입시켜주는 문제, 주어진 문장에는 연결어나 지시어가 들어있는 게 원래 어? 일반적인데 최근에는 주어진 문장에 연결어도 없고 지시어도 없어. 그러니까 오히려 본문에 있는 걸 이용해서 하는 거야. 자, yet, 그러나. 만약에 지금 주어진 문장이랑 지금 읽은 문장이 역접 관계라면 답이 이 번에 들어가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 요 앞에 있는 문장이랑 요 문장이 역접 관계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면 안 되죠. 타이어가 필수적이야? 그러나 타이어는 일반적으로 영향을 주지 않아. 반대잖아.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지? 그러나 타이어가 일반적으로는 영향을 주지 않아. 구매 결정에는. 아니 왜 이렇게 어? 타이어가 중요한데 왜 구매 결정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중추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 일반적으로는 중요하지만 어? 차이가 없어. 타이어는 별로. 다 모든 자동차의 타이어는 별 차이가 없단 말이야. 왜냐하면 safety standards, 이런 안전 기준이 자동차를 그렇게 생산하고 그걸 판매할 때 안전 기준이 보장하고 있기 때문이야. 개런티, 동사로 보장하다, 명사로는 보장, 보증, 보증서 이런 거란 말이야. that 이하를 동사 뒤에 대시가 접속사겠죠. 왜냐하면 자동차의 안전 기준이 보장하기 때문이야. 모든 자동차에 나오는 타이어들은 매우 안전하고 그리고 믿을만하다. reliable, 의존할 수 있는 거니까. rely가 의존하다죠? 의존할 수 있는, 그러니까 믿을만한이잖아. 믿을만하다라는 것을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타이어 걱정은 따로 안 하는 거야. 당연히 안전 기준에 맞춰서 나왔겠지. 타이어니까. 타이어는 별 차이가 없을 거야. 하고 어, 타이어는 자동차 살 때, 어? 니네 아버지, 아빠가 자동차 살 때 이거 타이어 한국 타이어예요? 아니면 무슨 뭐, 어? 타이어가 또 뭐 있냐? 금호 타이어예요. 이렇게 물어보지 않아. Differences in interior features. 차이들. 인테리어의 그런 피처가 특징이니까 뭐 성능쯤 되겠죠? 인테리어의 특징들 또는 인테리어의 성능의 그런 차이들. 즉, optimal이 뭐야? 가장 적합한, 최적의, 최상의. 최상의 사운드 시스템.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걸 산다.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 만약에 차 살 때 있잖아. 거기에 그 차에 들어있는 오디오가 어떤 브랜드인지 그거 보고 산단 말이야. 선생님 이번에 어, 선생님이 작년에 계약한 게 일 년 만에 나오거든, 다음 주에. 어? 근데 그 차를 선택할 때 있지, 오디오만 이천만 원짜리야. 오디오 빼면 이천만 원이 할인되는 건데 오디오가 이천만 원이야. 어, 선생님 그만큼 음악을 좋아하기 때문에. 타이어 뭘 뭐 낀지 모르지. 그 타이어가 뭐 들어있는지 별로 신경 안 쓴단 말이야. 근데 오디오가 이천만 원이란 말이야. 내가 그 주문한 차에. 어, 더 비싼 것도 많어. 어? 눈치 봐서 그렇게 산 거야. 어? 최상의 그런 사운드 시스템, portable technology dock, 어, 이렇게 어, 휴대용 거치대, 그 다음에 숫자와 위치, 뭐 cup holder, 자동차에 컵을 놓는 컵 받침대 숫자, 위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바로 구매할 때 중요 요소라니까. 이런 것들이 pivotal한 거야. 중추적이란 말이야. 자, 지금 주어랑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지. 선생님 늘 얘기하지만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뭐가 나왔어? 대쉬 아니면 컴마 똑같은 거야. 그럼 이 주어에 대한 동사는 대시나 컴마 뒤에 못 와. 그럼 어떻게? 또 하나의 대쉬, 또 하나의 컴마 뒤에 동사가 올 수 있는 거야. 지금 주어 다음에 대시가 왔죠? 또 하나의 대쉬 다음에 동사가 등장하는 거라고 이렇게 부사니까. 주어가 단수야, 복수야? 복수지? 복수 동사 썼죠. 주어랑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수일치 주의. Likely가 형용사일 땐 가능성 있는이지만 부사일 땐 아마도란 말이야. 자, 이런 실내 성능의 차이가 아마도 갖게 될 거다. 훨씬 비교급 강조부사죠. Far, very 안 되고 비교급 앞에 very 쓸 수 없다고 백 번도 넘게 얘기했어. 훨씬 더 많은 영향을 줄 거다. 소비자들의 구매 결정에. 자, 그럼 얘들아, 실내 이 인테리어 디자인은 뭐 한 거야? important가 아니라 pivotal한 거지? 그지? 더 중요한 거죠? 소, 구매 결정에. 일반적으로는 타이어가 더 중요하지. 일반적으로는 타이어가 더 중요한데 역설적으로 소비자들이 차를 어? 선택할 때는 실내 디자인 타이어보다 더 pivotal해. 더 중추적이야. 더 중요해. 자, 답이 그래서 사 번이란 말이야.
아까 주어진 문장이 양보에 해당했죠. 양보. 자, 주제를 말한 다음에 다시 한 발짝 양보. 양보를 준 거야. 그래서 아까 주어진 문장에다 연결을 붙였다면, 여기다 연결을 붙였다면 of course를 붙이죠. Of course. 물론 자동차의 전반적인 가치란 면에서 봤을 때는 어? 전반적인 거니까 평균적일 거 아니야? 타이어 없이는 운전할 수 없지만 이런 실내 디자인 없이는 운전할 수 있다. 이런 게 양보잖아. 그리고 다시 주제로 가는 거야. 다시 주제로. 하지만, 하지만 대개는 이런 문장을 삽입 문장으로 주죠. 대개는. 아까 여기나 여기나. 요새는 그러나가 들어있는 문장보다는 그러나가 들어있는 문장의 앞에 문장이나 그 뒤에 문장을 주어진 문장으로 많이 주고 있다라는 거. 우리 지금 계속 보고 있잖아. 지금 이 문제도 그렇고요. 그러나 실내 성능들, 실내 성능들이 분명히 갖는다. 더 큰 영향을 구매 결정에. 즉 in our language, 우리의 언어로 직역하면, 우리의 언어로. 이 말이 뭐야? 즉 다시 말해서 그 말이야. 어? 우리 언어로 쉽게 말하면 타이어는 중요해. 근데 평균적으로 중요한 거죠. 하지만 실내 디자인은 뭐야? Pivotal해. 중추적이야. 더 중요해. 자, 여기서 만약에 빈칸 추론이 나온다면 여기다 주겠죠. Pivotal. 타이어보다 더 중요한 게 회전축이라고 그랬지? 타이어가 움직이려면 회전축이 움직여야 돼. 타이어는 회전축에 붙어 있는 거니까. 배열, 문법, 빈칸. 그래. 뭐 이 문제는 뭐 주제 내긴 좀 그런데, 자, 뭐 이래 주제는 자동차를 자동차를 그 자동차 구매 결정 시에 뭐가 더 중요하다? 타이어보다는 실내 디자인이 더 중요하다. 그지? 어.